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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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우리 이제 오늘 어디 갑니까? 25과 갑니다. 25. 25가 뭐예요? 자, 이제 대명사 중에 it의 다양한 쓰임. 그러면 영어는 대명사를 되게 많이 쓰는 언어라고 했잖아. 그치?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많이 쓰는 게 있는데 it이에요. It. 자, it은 다양하게 쓴다. 일단 it은 다양하게 쓰인다. 그러면 it은 다양하게 쓰인다고 뭘 얘기하냐면 1번, 2번, 3번, 4번을 얘기했는데 1번하고 3번에다가 일단 별표를 치자. 그 중에서도 진짜 중요한 게 뭐냐? 하나만 얘기해라. 그러면 얘기 못해. 자, 둘 다 정말 너무 중요해. 근데 비인칭 주어는 우리가 오늘 인칭 대명사 시험을 봤잖아? 그럼 1인칭, 2인칭, 3인칭, 비인칭은 뭐야? 1, 2, 3인칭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거지.
아니지.
그럼 도대체 어떤 게 1, 2, 3인칭에 해당하지 않느냐 하면, 그러니까 이건 3인칭이야. 내가 사과 한 개를 먹었어. 근데 그것은 맛이 없었어. 그래서 it was not delicious. It was not delicious. 그건 대명사야. 그건 3인칭이야. 앞에 있는 내가 사과 하나를 먹었었는데 그 사과가 맛이 없었어. 이건 3인칭이야. 그지? 그런데 how's the weather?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What time is it now? 이런 식으로 물어봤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it's 5:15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면 it은 뭐지? 시간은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시간은이라고 해야지 왜 it이라고 하냐고. 그게 영어의 어떤 하나의 습성. 그냥 무조건 주어를 써줘야 속알맹이가 편하다고 느끼는 그 영어의 언어의 습성. 그것 때문에 억지로 만들어내진 주어. 어떤 경우에? 날씨, 시간, 거리. 그지? 시간, 날씨, 거리. 여기 체크하세요. 자, 일단 밑줄은 긋는데 세 개 기억은 시간, 날씨, 거리. 그러니까 시간의 주어, 날씨의 주어, 거리의 주어가 it인데 이런 it을 우리가 비인칭 주어라고 해요. 그래서 너무 이상하니까 이제 2학년, 3학년 되면 어떤 문법의 어떤 시험들이 나오냐면 다음에 it 중에 쓰임이 다른 것은 이런 걸 물어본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게 물어봤는데 대명사 it도 있고 가주어 it도 있고 비인칭 it이 있어. 다 다르다고 본단 말이야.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걸 구별할 수 있어야 되니까 1번에 It's 9 o'clock it은 What time is it now? 이거에 대한 답이겠지, 그치? It rained for 4 days. 4일 동안 비가 왔어. 그럼 What was the weather? 이렇게 되겠지, 그치? 누군가가 휴가로 사이판을 갔단 말이야. 근데 날씨가 어땠냐면 시작하면서 끝날 때까지 계속 폭우가 왔어. 그러면 <laughs>
저,
<laughs> How was the weather during your summer vacation? 그러면 it rained for 4 days. 언제 비가 안 왔냐? 가는 날 비행기 안에서, 오는 날 비행기 안에서. 자, 그다음 how far? How far? 얼마나 멀어요? 거리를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면 거리는 is 20 kilometers to Seoul Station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치? 아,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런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고 세 번째 가주어를 갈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4번 갈 건데 가주어는 실질적으로 화살표를 먼저 봐야 하는데 화살표를 먼저 보면 to express your own opinion is important. 자, 뭐가 중요한 거야? Your own opinion. 너 자신의 의견을 express의 뜻이 뭐야? 표현하다, 그치? 자, 일단 모르니까 표현하다 쓰시고.
아, 안에 있어요.
뭐, 그냥 표현하다. 자, 그럼 to express는 이게 뜻은 뭐냐? to는 뭐냐면 것이라고 하는 명사를 만들어내는 to예요. 그것도 주어를. 자, to express your own opinion. 봐봐. 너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게 중요한 중요해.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것도 정확하게 표현하는 건 중요하죠. 애매모호하게 표현하면 좀 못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에 이 to express your own opinion을 it으로 대치를 해버리면 it is important가 돼버리지. 이 앞에 있는 문장이 돼버리지. 그것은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to express your opinion은 어디다 쓰냐면 그냥 제일 뒤로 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때 it을 뭐라고 부르냐? 가주어 it이라고 한단 말이야. 이건 가짜로 쓴 it이란 말이야. 그지? 그럼 진짜는 어딨냐? 뒤에 to부정사로 나와 있는 애가 진짜다. 이거 체크하시고요. 자, it 가주어 쓰시고. 그러니까 가주어 쓰시고. 마치 처음 들은 것처럼 아주 진지하게 잘 들어줘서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요번에는 봐봐. 이런 문장이 있나 없나 보세요. 자, 요 화살표 문장을 먼저 볼게요. 잘 봐라. That she didn't come to school. 그녀가 학교에 오지 않았다는 것이 is strange. 뭐예요? 이상하다. 그녀가 학교에 오지 않았다는 것이 is strange. 이상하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얘를 it으로 써서 it is strange라고 하면 그것은 이상하다는데 실제는 이 that은 어디를 보느냐? 제일 뒤로 보내버리는 거야. 가짜 주어를 앞으로 빼고 진짜 주어가 이만큼인데 그걸 뒤로 빼는 거야. 근데 영어의 어떤 습성이라고 했지? 아까 영어는 주어가 반드시 있어야 되지. 비인칭 주어에서는. 근데 그 주어가 또 긴 건 싫어.
뭔지 알겠어? 긴 건 싫어. 우리나라라는 말은 주어가 길죠? 가 했다. 이렇게 가지, 그지? 모든 상황이 다 나오고 동사 앞에 동사가 끝나기 전에 주어가 나오지, 그지? 자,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죠. 싫어요. 그래서 사실 가주어라고 하는 는 영어의 언어의 습성. 뭔지 알겠지? 짧은 주어는 반드시 있어야 될 때 되도록이면 짧게 써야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뭐야? 진짜 주어가 밀리는 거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돼요. 왜 저렇게 쓰느냐? 언어의 하나의 습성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가주어가 뭔지 알겠죠? 그럼 진주어는 that절일 수도 있고 to부정사일 수도 있는 거지, 그지? 이해됐어요?
저도 두 개밖에 없어요. 아, 이건 왜?
자, 그 다음에 신원을 묻고 답한데 서로 모습이 보이지 않아. 여기 문이야. 근데 여기가 다 막혀있는 문이야. 수가 똑똑똑해. 아, 이건 그게 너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면 기분 좋아요? 아니죠. 그럼 who is he? 이것도 이상한데 he야 she야 모르잖아요. 그죠? 그럼 뭐라고 하지? Who is 이제 It's Jack. 이렇게. 저 누구야? It's Jack. Jack. 이제 알겠지? 어. 자, 그 다음 봐봐. It's Collins on the phone. 뭐라고 했어요? 전화. 자, 전화하고 있는, 저는 전화상, 전화하고 있는 콜린스입니다. 뭔지 알겠지? 자, 뭐야? 콜린스가 지금 전화상에 있다. 뭔지 알겠죠? It's Collins, it's Collins on the phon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안 온다. Who are you? 알지? 자, 그리고 뭐예요? 누구에게 전화 와서 말해주는 거. 그거 콜린스예요. 그거 콜린스예요. 그 사람 콜린스예요라고 할 때 그 사람은 is로 받아. 뭔지 알겠지? 자, 그리고 저거는 중요하지도 않아요. 아, 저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A 1번, 3번만 정확하게 잘 알고 가세요. 자, 상황을 나타내는 거. 자, 봐라. I like it here. How's it going? 야, 야, 너 요즘 어떻게 지내? 그럼 뭐라 그래? How are you? 이렇게? 어, 그건 아주 요즘 상황이 어때? 이렇게 물어볼 때 How's it going? 야, 상황이 요즘에 어떻게 흘러가니? 뭔지 알겠지? 이렇게 할 때 충분히 How's it going? 자, I like it here. 나는 여기에 그 음식점에 갔어요. 야, 이게 좋은데. 뭐라고 합니까? 난 이 상황이, 이 분위기가 좋다. 자, that's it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지? 끝내자. 오늘 여기까지다. 그러니까 그건 이 수업은 이 상황까지다. 뭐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렇게 되면 it은 영어에서 엄청 많이 쓰는데, it은 영어에서 엄청 많이 쓰는데, it은 영어에서 엄청 많이 쓰는데, 2인칭 주어하고 가주어 잘 알아는 거라 그랬죠? 아, 그거만 잘 알면 돼요. 구별할 수 있으면 돼요, 그냥. 쓰는 건 별로 문제가 아니니까. 자, 그러면 이번에는 one, another, other. 그럼 보자. One의 뜻이 뭐예요?
하나.
하나. 그럼 another는 뭐예요? 자, another는 봐봐요.
또 다른 하나.
오, one plus other이에요. 맞아요? Another는 뭐야, 뭐와 합친 거야? One plus other이에요. 써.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써봐요. 쌤처럼. 그러니까 other의 뜻은 뭐야?
그냥
네, 저.
아, 그러니까 other은 다른 것 같아요.
다른이죠. 다른이죠. Another는 뭐야?
또 다른.
하나의 다른. 그러니까 또 다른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다른 자가 들어갔지? 뭔지 알겠어? 그런 거예요. 그럼 봐봐. 언제 쓰는지 보자. You have laptop. Laptop이 뭐냐면 노트북이죠? 무릎 위에 올려놓으니까 너는 노트북 있어. 야, 너 노트북 어가 뭐야? 어떤 하나이지? 불특정한 어떤 하나이. 그러니까 너 노트북이 노트북 있어 그런 얘기는 뭐 예를 들면 삼성 A 노트북, LG A 노트북 이런 게 아니야. 그냥 너 노트북 있어? 응. 하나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I have it이야? 아니겠죠. I have one. 이 one은 뭐예요? 뜻이? 그냥 불특정한 하나의 대명사. 맞지, 그지? One은 뭘 줄임말이에요? One laptop의 줄임말이지, 그지? A laptop. 그 다음. 자, 근데 이거 비교하면 보자. Can I use your laptop? 야, 네 노트북 좀 사용할 테니. 이거 허가를 물어봤어요, 그죠? 응, I left it. 나 그 집에 있는데. 아, 네. 나 그 집에 있는데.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서는 it이라고 써야 되겠지, 그지? I have one laptop. 아니죠, 그죠? 어, 그죠? 자, 네 노트북 그거 좀 쓸 수 있냐 그랬더니 it으로 받는 거지. 무슨 차이인지 알겠죠? One은 불특정한 하나의 것을 받는 대명사 맞지, 그지? 그죠? 그러면 불특정한 여러 개를 받는 대명사 뭘까요? Ones. 자, 가보자. I'd like to try on those glasses. 안경점이야. 그럼 여기 다 안경이겠지. 그렇지. 아니면 이게 하나 쫙 들어있을 거야. 근데 자, I'd like to try on those glasses. 왜 glasses는 복수로 얘기하니까 those 쓰잖아. 저 안경 좀 착용해 볼 수 있어요? 난 저 안경을 착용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떤 건지 모르겠어. 그러면 뭘 어떤 거요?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 그지? 그때 뭐라고 물어봐야 돼? Which ones? 뭔지 알겠지? 자, 여기 필기하시고.
Would like to는 would like to고 would like의 뜻은 want의 의미죠. 자, my bicycle is broken. 뭐라고 돼 있지?
나의 자전거는 부러졌다. 부러져 있다.
고장났다. 고장났다.
왜 부서져?
고장났다. 아, 고장났다. 빨리 안 써요.
아, 안 썼어요.
아, my bicycle is broken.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I'm going to buy a new. 여기 왜? 이 one은 뭐야?
왜 붙있잖아.
Bicycle. 그럼 저봐, 어 앞에 있는데 하나의 새 자전거. 그지? 근데 특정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one으로 갔지. 그치? a와 one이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됐어요. 이제 one이라고 하는 거랑 ones의 차이를 뭔지 알았죠? one은 어떤 대명사인지 알았잖아. 그러면 another를 볼게.
다른 하나.
그렇지? 자, 그럼 봐봐. Another는 하나의 다른이니까 뒤에 단수명사가 오는 게 이해돼? 하나잖아. 그러니까 another 뒤에는 another 다음에는 뭐가 와야 돼? 단수명사가 와야 돼. 맞아요? Another는 an plus other이고, 그러니까 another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돼? 하나의 다른이니까 또 다른 하나의 다른이니까 뭐예요? 단수명사가 와야 돼. 필기하세요. 뭐라고 하냐면 D번에서 이렇게 얘기하지. This shirt is too small. 이 셔츠는 너무 작아. Can you show me another shirt? 너 나에게 또 다른 하나의, 여기는 단수명사가 와야 되겠지, 그지? 그런데 another이 대명사로 쓸 수 있어. 알겠니? Another는 뭘로 쓸 수 있어? Another는 대명사도 쓸 수 있고 형용사도 쓸 수 있고. 자, 그래서 another만 써도 되고 another shirt 써도 되고, 알겠지? Another one 써도 되고. 맞지? 자, 봐봐. They are helping one another. 자, 그 다음에 봐봐. One another는 서로고 each other도 서로야. 차이가 있어. 둘 다 서로야. One another도 서로고 each other도 뜻이 서로야. 무슨 차이가 있을까?
저는
Each other는 두 명일 때. 그럼 one another 한 명일 때 서로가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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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 명 이상일 때. 그럼 봐봐. 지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이 교실에서
참.
We love one another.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안 돼요. We love each other. 맞죠? 그죠? 그럼 지금은 지구만을 위한 소금이지. 영감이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자, 보세요. 그럼 여기는 they are, they 몇 명 이상이야? They are helping one another. 적어도 세 명 이상이죠. 그들은 서로를 돕고 있다. 맞아요? 됐어. 자, 그 다음 보자. 자, 이제 other인데 other는 뭐라 그랬어?
다른.
다른이지. 그럼 봐봐. other 플러스는 복수명사였어. 왜? Another 플러스 단수명사니까 other만 쓰면 당연히 뭘 써야 될까? 복수명사를 써야 되겠지. 그지? 자, 봐라. 근데 이제 other의 특수한 예입니다. 그 twins, 둘이 둘이지? 둘 중에 하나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 둘 중에 하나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 One이라고 해요. 두 개 중에 하나를 부를 때, 둘 중에 하나에 하나를 두 개 있어? 하나를 얘기할 때 one 이렇게 얘기해. 뭐? 쌍둥이야. One of the twins, one이라고 했지? Is a boy야. 그럼 이제 두 번째 걸 뭐라고 할까?
Other.
The other이라고 하는 거야. 왜? 자, 봐라. 그럼 the other의 뜻이 뭔지 알아? 그 나머지야. 그러면 봐봐. The other one. 그 나머지 하나는 is a girl. 여자아이. 뭔지 알겠어? 퀴즈 나온다. 이거 맞추면 대박상이 있어. 세 개를 얘기하는 방법이 뭘까?
One, the other, the others.
One. 맞았어. 두 번째 거.
The other. 아, 자, 자,
두 번째 거는 또 다른 하나.
The other one.
Another.
어?
Another. 자, 마지막을 얘기하는 게 뭘까?
The other.
그렇지, 그 나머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개 있다고.
자, 쓰세요. 필기하세요. 그럼 진짜 너 네 개 맞춰볼래? 네 개일 경우에는 어떨 것 같아요?
The others.
둘, 셋, 네 개일 때 어떨 것 같아요? 하나는 one, 두 번째 건 또 다른 하나, 세 번째 건 또 다른 하나, 마지막은 the other, 그 나머지.
One. Other. The other.
두 개, one, 그 나머지. One, 세 개, one, another, the other. 네 개, one, another, another, the other. 맞잖아. 각각은 또 다른 하나에 불과하잖아요. 하나 다음에 뭐만 필요해요? 또 다른 하나, 또 다른 하나, 그 나머지. 그 하나 남았다는 얘기지, 그지? 알겠어요?
그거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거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자, 봐봐. 이제 some students가 있어요. 몇 명의 학생들이, 몇몇의 학생들이 학교에 걸어가요. 자, 몇몇의 학생들이 있어요. 걸어가요. 그러면 봐봐. 또 얘네들이 또 여기 옆에 또 다른 학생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뭐라고 하죠? Others라고 부르는 거예요. Some students잖아요. 근데 다른 학생들은 뭐라고 해요? Others라고 합니다. 밑에 other students 쓰세요. 지하철을 타요. 그러면 봐봐. 자, 봐봐. 이거 말고 또 여기 보니까 세모처럼 생긴 학생들이 있어요. 얘네들 뭐라고 할까요?
Another's.
Others. Anothers가 어디서 another는 하나인데
아,
another는 그냥 하나일 뿐이에요. Others예요. 그럼 봐봐. 여기 또 보니까 또 이번에는 뭐냐면 별표 같이 생긴 애들이 있어요. 얘는 뭐라고 불러요?
Others.
Other. 일부. 다른 애들. 다른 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뭔지 알겠니? 이렇게 얘기한다고 영어에서. 그런데 잘 봐. 좀 다른 게 있어요. 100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some이라고 딱 띄었어요. Some이라고 띄었어요. 자, 이제 100명의 학생이라는 딱 그룹을 줘줬어요. 그러면 얘네들은 뭐라고 하면 돼요, 이제? 100에서 some 빼고 나면 그 나머지들이 남겠죠. 나머지들이. 이럴 때 뭐라고 쓴다?
The other.
그렇지. 이럴 때 the others 쓴 거예요. 왜 the other이라고 썼어? 아까는 하나였습니다. 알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이제 쌤이 더 재밌게, 더 유명하게 한번 해보자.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안 잡아. 이제 업그레이드 가보자. 두 개 있어요.
One.
자, 하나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One.
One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one is black. 그럼 이제 빨간 거 하나 남았지? 뭐라고 불러요? 여기 있잖아. 그렇지. The other의 뜻이 뭐예요?
또 아니 그 하나 그 나머지.
그 나머지는 is red. 자, 이번에는 여섯 개 있어요. 하나는 뭐라고 할까요?
One.
One. 봐봐, one이라고 하잖아. 그지? 자, 그럼 이제 여기에 파란 거 다섯 개 남았지? 한정돼 있는 숫자지? 뭐라고 부르면 돼요? 그 나머지들 하면 되지. 또 뭐라고 하면 돼?
The others.
그렇지. The others. 쓰세요. 그 나머지들.
재밌지 않냐? 자, 이번에는 D번 먼저 갈게요. 자, 이번에는, 잡아. 이번에는 세 개가 노랗지.
네.
그걸 뭐라고 해? one이라 그래, 이것도?
Others.
Some.
아니,
Some. 맞잖아. 여기 some. 보여요, 이거? 이거 보여요? Some. 여기 보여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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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some. 자, 이제 그럼 이번엔 파란 거. 나머지가 다 파랗지? 그럼 뭐라고 하면 돼?
The others.
그렇지. The others. 그 나머지들. 맞지, 그지? 어. 알겠어?
네.
자, 그런데 난관에 붙였어, 이제. 잘 봐라. 세 개. 세 개 나왔어, 세 개.
Some.
Some. 자, 그럼 봐봐. 요번에는 green이야, green. 두 개 남았어. 이거 뭐라 그래?
Other.
Others. Others. 그지? 그럼 봐봐. 세 개 남았어, 세 개. 세 개인데?
The others.
그렇지. 여기는 뭐래요? The others 쓰세요. 잘했어. The others are out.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오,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오늘 대명사 it에 what, another, other이라고 하는 애들을 살펴봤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신경을 좀 쓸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개념을 처음에 잘못 넣어놓으면 너무 어려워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꼼꼼하게 잘 넣어놓으면 되겠어요. 자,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